한, 이,
입, 토, 냥! 시간은 짧게, 기억엔 오래. EBS랑 한입토익. 안녕하세요. 토익 수호천사 소혜입니다.
반갑습니다. 토익 LC 셰프 김태호입니다.
네, 선생님, 지난주 토요일이 입춘이었잖아요.
벌써요.
네, 벌써 봄이에요.
자, 아직 날씨는 쌀쌀한데 소혜 씨 마음에는 봄 기운이 벌써 찾아왔나 봐요.
네, 우리가 한입토익을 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토익을 하면서 제 얼어붙었던 마음이 사르르 하고 녹은 것 같아요.
아, 네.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아직 완연한 봄은 아니지만, 자, 겨울을 보내고 봄을 맞이하듯이, 자, 우리도 새로운 파트를 또 이제 맞이하는, 자, 그런 날인데요.
네.
자, 오늘 본격적으로, 자, 토익 LC의 파트 2를 배워볼 건데, 제가 기본적으로 파트 2는 Question and Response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질문과 응답을 고르는 그런 문제이고요.
네.
선택지가 3개 나와서 이제 질문을 듣고 3개에서 가장 적절한 응답이 뭔지를 고르는, 자, 그런 유형이고 총 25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의 파트 2 한입 메뉴는 무엇인가요?
자, 오늘 파트 2에서는 자, 의문문을 이제 배우게 될 텐데, 자, 의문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자, 의문사 의문문, 그다음에 비동사 의문문, 조동사 의문문, 부정 의문문, 부가 의문문, 선택 의문문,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laughs>
이걸 언제 다 배우죠?
아, 이거를 뭐 다 외우자, 배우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많을 수도 있지만, 자, 일단 걱정은 좀 접어두시고, 자, 파트 2에서 한 40%, 50%, 그러니까 25문항 중에서 한 10개에서 12문항 정도가 의문사 의문으로 출제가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가장 이제 많이 출제되는 의문사 의문부터 자, 차근차근 출발을 해볼 거예요.
네, 그러면은 토익 셰프님만 믿겠습니다.
네.
그럼 본 메뉴에 앞서서 에피타이저 먼저 먹고 올까요? 에피타이저 냠! 나는 펭귄을 좋아하는데 펭귄은 나를 좋아할까? 아니야, 아니야. Yes, no 말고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지? 선생님, 도와주세요.
뭔가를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면 누가, 언제, 왜 이런 말을 덧붙여야 되죠. 자, 이렇게 궁금한 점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을 때 물어보는 자, 말, 이걸 의문사라고 합니다.
의문문에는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의문사, 의문문에도 여러 종류가 있나요?
네, 의문사 의문에도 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일단 who, when, where, what, which, why, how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네.
자, 오늘은 다 배울 건 아니고 자, who 의문사 의문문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네. Who면 누구라는 뜻을 가진 의문사네요.
그렇죠. 그 의문사 의문문이 어떻게 실제 토익에 출제가 되는지, 자, 그러면 직접 한번 풀어볼까요?
네.
자, 그럼 질문에 알맞은 응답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Number 1. Who's going to LA this month?
자, 일단 질문이 먼저 뭔지 한번 알아맞혀 볼까요?
네. 누가 LA를 가는지 물어보는 것 같은데요.
역시 소혜 씨, 네, 훌륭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질문은 잘 들었는데 이 질문에 이제 적합한 응답을 이제 골라야 되는데요.
네.
자, 그러면 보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네.
A.
Tony's going to the conference.
B.
We go there every year.
C.
No, it's been cancelled.
자, 아까 질문은 누가 이달에 LA를 가는지를 물어봤죠. 잘 맞추었고, 그럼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A입니다. 누가 갈 건지 물어봤는데 A에서 사람 이름인 토니가 나왔어요.
네, 아주 좋은 감각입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자, 정답 그러면 확인해 볼까요? 자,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요. 자, 선택지를 쭉 보시면 처음에 질문이 Who's going to LA this month? 이제 잘 맞춘 것처럼 자, LA에 이제 이번 달에 누가 갑니까?
음.
라고 했는데, 자, 그러면 정답이 A라고 했는데, 자, A인 이유는 뭘까요?
네. 일단은 누가 LA를 가냐는 질문에 구체적인 인물 토니가 나왔고요. 그래서 정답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B는 매년 그곳에 간다고 했으니까 오답이고요. Yes, no에는 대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질문은 그래서 나머지는 오답입니다.
네, 정확하게 자, 오답도 잘 정답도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
자, 아주 잘했고요. 그래서 who 의문사 문은 지금 방금 보신 것처럼 어떤 특정 일을 하는 사람, 뭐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 기본적으로 사람에 대한 정보를 묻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자, 프로젝트를 담당한 사람이 누굽니까? 회의에 가는 사람이 누굽니까? 누가 창고 정리를 한 사람이 누굽니까? 이런 등등의 사람에 관련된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람 이름이나 직책이 자주 나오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사람 이름이 가장 자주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는 직책명이나 그 다음에 부서명, 회사명 이런 것들도 정답으로 잘 나온다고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네. 이런 표현들을 공부해두면은 who 의문사는 걱정할 필요 없겠는데요.
자, 그러면 한 문제 더 풀어볼까요?
그럴까요?
자, 이번에도 맞힐 자신 있으세요?
네, 문제 주시죠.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체 문제를 같이 듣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잘 듣고 한번 풀어보세요.
Number 2.
Who is that woman in the blue dress?
A.
I don't have her email address.
B.
I feel blue this morning.
C.
Tina Williams, one of my neighbours.
자, 소혜 씨, 질문은 무슨 내용이었을까요?
Who is that woman? Blah blah blue dress? 라고 들었는데 아마 파란색 드레스를 입은 사람이 누군지 물어보는 것 같네요.
네, 핵심의 정보는 다 잘 들었어요. 중간에 blah blah는 약간 놓친 부분이었습니다만 일단 핵심의 정보는 잘 캐치를 하셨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정답이 자, 뭘까요?
질문에 집중을 하느라고 사실 잘 못 봤어요, 선택지를.
아, 근데 뭐 좀 단어가 기억나는 건 있지 않아요?
A에는 드레스가 나왔고 B에는 blue.
그렇죠. 그렇죠.
맞나요?
네. 그래서 A, B가 둘 다 뭐 정답 같기도 하고, 그렇죠.
네, 헷갈려요. 네.
자, Part 2는 자, 사진을 보지도 않고 뭐 시험지 내용을 보지도 않고 그냥 듣고 100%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방금 풀었던 문제처럼 유사한 발음을 가지고 오답을 구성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자, 유사한 발음을 자, 내가 질문에 들렸던 것과 유사한 게 들어있는 선택지는 일단 오답이라고 생각하시면 거의 90%가량 맞습니다.
네.
그런 요령을 좀 아시면 좀 쉽게 파트 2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정답을 한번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자, 질문이 이랬죠.
Who is that woman in the blue dress?
정확하게 blah blah는 이제 in the라는 게 들어가 있었고요. 그래서 Who is that woman in the blue dress? 파란색 드레스를 입고 있는 여자가 누굽니까? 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문장이었고, 그 다음에 정답을 보니까 자, 일단 선택지 A 보세요.
A.
I don't have her email address.
자, I don't have her email address 해서 그녀의 이제 이메일 주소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dress, address 이렇게 발음이 유사한 걸 가지고 함정을 만드는 거.
Address.
실제 기출에도 아주 많이 나왔던 자, 혼동 어휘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그렇네요.
그 다음에 B번 들어보면
B.
I feel blue this morning.
자, 이거는 I feel blue this morning 이렇게 나왔죠.
Blue. 네.
색깔로 이제 감정을 표현하는 어휘들이 조금 이제 있는데 blue는 자, 우울한 걸 나타내는.
네.
그래서 이제 그 재즈 크리스마스 캐롤 중에 Blue Christmas라는 노래도 있어요. 예, 많이 들리는 노래인데 그래서 blue.
그렇구나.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좀 내가 좀 우울했다, 이런 우울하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자, blue라는 단어인데 하나는 파란 색깔이라는 걸 나타냈고 여기서는 우울한 이런 걸 나타내는 거죠.
네.
자, 이렇게 또 함정을 만드는 거예요.
아, 어우.
자, 의미는 전혀 이제 응답은 적절하지 않았죠. 그 다음에 이제 C를 들어보면
네.
C.
Tina Williams, one of my neighbors.
자, 사람 이름이 나왔죠. 아까 1번 문제처럼.
네.
그래서 Tina Williams, 그 다음에 뒤에 one of my neighbors, 내 이웃 중에 한 명이다. 그래서 사람 이름도 나오고 뒤에 이웃이라는 사람을 나타내는 어휘까지 나왔죠.
네.
이런 거는 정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who 의문사문에서.
네.
자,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오답에 나왔던 표현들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다 메모장에 정리해둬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럼 우리 토익 레시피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또 해볼까요? 토익 레시피 냠냠! 파트 2에서는 총 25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3개의 보기 중 질문에 가장 알맞은 답을 고르는 질의응답 문제인데요. 그중 40% 이상이 의문사 의문문에서 출제됩니다. 의문사 who가 들어가는 의문문에서는 업무 담당자를 묻는 문제가 자주 나오는데요. 사람 이름, 직책, 부서명, 회사명 등이 정답으로 자주 출제됩니다. Who 의문사가 나왔을 경우 yes, no로 답한 선택지는 오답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파트 2에 대해서 처음 공부해봤는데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네.
저는 파트 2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파트 1보다 더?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laughs> 자, 소혜 씨 마음에 정말 봄이 만약에 찾아온 것 같은데요. 자, 이 긍정적인 기운을 받아서 다음 시간에는 자, 의문사 의문문, 자, when으로 시작하는 의문사 의문에 대해서 더 알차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내일 이 시간에는 김정은 토익 셰프님과 얼씨 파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내일도 와주실 거죠?
EBS랑 얌!
한입토익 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한, 이,
입, 도, 냠!